때로는 예쁘고 청순하고 성숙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사이드뱅. 미용실에서 사이드뱅을 자르고 나오면 유독 나만 안 어울리고 자르고 나서 며칠이 지나야 괜찮은 느낌이 들거나 자르고 난 날은 괜찮은데 며칠만 지나도 이상하게 빨리 긴 것 같은 경험 하신 분들 계시죠? 오늘은 사이드뱅을 자르고도 유독 나만 이상한 느낌이 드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이드뱅을 통해 분위기 있고 작은 얼굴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용학 박사 동미쌤입니다. 너무 간단해 보여서 집에서 앞머리를 자르다가 실패해 보신 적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앞머리가 전체 이미지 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 모르셨죠? 그만큼 앞머리가 주는 이미지가 전체 이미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데요. 그중 거의 모든 얼굴형에 잘 어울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이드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사이드뱅은 모든 얼굴의 연출에도 거부감이 적게 드는 게 사실인데요. 사이드뱅은 얼굴의 좌우 면적을 조절해주면서 기장에 따라서 얼굴의 길이까지도 다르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나는 사이드뱅이 안 어울린다거나 어떤 때는 괜찮은데 어떤 때는 영 이상하게 느끼시는 이유, 그건 바로 사이드뱅의 길이에 있습니다. 사이드뱅은 크게 세 가지 길이감이 있는데 오늘은 이 사이드뱅의 길이에 따라서 어울리는 얼굴형과 피해야 하는 얼굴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긴 기장의 사이드뱅입니다. 턱선 아래 긴 기장 사이드뱅은 턱이 부각된 사각형 얼굴이거나 둥근 얼굴형, 역삼각형, 광대와 턱이 살아있는 땅콩형 등 얼굴에 여백이 많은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데요. 특유의 기장감 때문에 얼굴이 세로로 길어 보이는 역할을 합니다. 턱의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은 긴 사이드뱅 길이로 턱선의 시선이 고정되는 것을 방지하고 강하게 보이는 턱선이 가려져서 얼굴형 커버에 좋습니다. 또한 둥근 얼굴형에는 특유의 귀여운 느낌보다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마찬가지로 얼굴의 여백을 커버해 줄 수 있는 디자인이어서 긴 기장의 사이드뱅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공통점을 보면 얼굴형에서 옆으로 넓어 보이는 부분의 커버와 세로로 길어 보이는 효과 때문에 상안부 부분이 넓은 역삼각형이나 얼굴의 외곽이 두드러져 보이는 땅콩형에도 좋은 사이드뱅 길이입니다. 그럼 이렇게 긴 기장의 사이드뱅이 안 어울리는 유형도 있겠죠? 바로 긴 얼굴형입니다. 긴 기장의 사이드뱅은 기장감으로 위에서 아래로 시선을 끌어내립니다. 그래서 긴 얼굴을 더 길어 보이게 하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중간 기장의 사이드뱅인데요. 길이의 시작이 코끝에서 턱 끝으로 시작하는 보편적인 사이드뱅의 길이입니다. 이 길이의 사이드뱅은 얼굴이 짧고 둥근형의 얼굴형과 광대가 살아있는 하트형 얼굴과 역삼각형의 얼굴, 중안부가 긴 얼굴에 잘 어울리는데요. 웨이브가 살짝 들어갔을 때 광대 부분과 옆부분의 여백을 살짝 커버해서 긴 기장일 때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을 커버하고 사이드뱅이 끝나는 지점과 함께 얼굴의 옆선이 날렵해 보입니다. 피해야 하는 얼굴형은 사각턱이나 하안부가 긴 얼굴형에는 맞지 않는데요. 자칫 사이드뱅이 끝나는 지점에 각진 턱이나 하안부가 긴 유형을 더 도드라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 윗부분에 시작해서 입술선 근처에서 떨어지는 짧은 기장의 사이드뱅인데요. 이 기장은 웨이브가 들어갔을 때 옆선에 볼륨을 줄 수 있는 기장입니다. 이 기장은 옆 볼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중안부가 긴 얼굴형이나 관자놀이가 꺼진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께 특히 좋은 기장입니다. 또한 이 기장은 턱선이 날렵하고 눈이 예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짧은 기장의 특성상 눈이 강조되기 때문에 얼굴의 이목구비가 도드라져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사이드뱅은 특유의 귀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앞머리를 자르려고 할 때 먼저 거쳐가는 기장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짧은 기장의 사이드뱅도 어울리지 않는 얼굴형이 있는데요. 둥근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이거나 볼살이 유독 많고 얼굴 옆에 여백이 많으신 분들은 피해 주셔야겠죠. 짧은 기장일 때 웨이브가 살짝만 들어가도 볼륨에 의해 동그란 얼굴이 더 동그래 보이고 통통한 볼살과 얼굴의 여백이 가로로 시선을 끌기 때문에 더 확장돼 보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광대가 부각되신 분들은 짧은 기장에서 광대를 더 부각시키기 때문에 절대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떠신가요? 오늘은 사이드뱅의 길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나에게는 어떤 사이드뱅의 길이가 어울리는지 파악하기 좀 수월해지셨나요? 지난 영상에서 사이드뱅 셀프 커트하는 법을 올려드렸더니 시청자분들이 나에게는 어떤 사이드뱅을 잘라야 하는지 모르시겠다는 의견 담아봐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혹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 남겨놨습니다. 혼자서 사이드뱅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 셀프로 사이드뱅을 한번 잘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나에게 어울리는 길이에 맞는 사이드뱅 선택하셔서 혼자 셀프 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게 어울리는 사이드뱅을 선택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선택해 보시고 내가 원하는 이미지의 사이드뱅 연출을 하셔서 조금 더 예뻐지셨으면 합니다. 동미쌤 영상은 여러분의 댓글로 운영되고 있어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더 예뻐지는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더욱더 예뻐지는 정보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